하루를 여는 말씀과 멜로디.
높은 뜻 하늘교회 아침 예배.
오월의 마지막 주가 시작되는 이십칠일 월요일 아침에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 기념일이 있어서 다른 때보다 더 분주했던 오월이었습니다. 이번 한 주 잘 마무리하시고 새로운 유월을 맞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전도서 육 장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먼저 말씀을 듣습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사람이 비록 백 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는 낫다 하나니 낙태된 자는 헛되이 왔다가 어두운 중에 가매 그의 이름이 어둠에 덮이니 햇빛도 보지 못하고 또 그것을 알지도 못하나 이가 그보다 더 평안함이라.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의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채울 수 없느니라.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살아있는 자들 앞에서 행할 줄을 아는 가난한 자에게는 무슨 유익이 있는가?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으로 공상하는 것보다 나으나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이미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오래전부터 그의 이름이 이미 불린 바 되었으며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나니 자기보다 강한 자와는 능히 다툴 수 없느니라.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나니 그것들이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랴. 헛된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에 사람에게 무엇이 낙인지를 누가 알며 그 후에 해 아래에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을 누가 능히 그에게 고하리요.
전도서를 읽다 보면 헛되다는 말이 너무 자주 많이 나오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심지어 인간이 누리는 모든 것을 다 헛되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들려서 한편으로는 허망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의 본문도 그런 본문 중 하나입니다. 어디에도 희망이 될 만한 메시지는 하나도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육 장은 여러 헛됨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부자가 되는 것도, 장수하는 것도 헛되고 자녀가 많은 것도 헛되다고 했습니다. 입을 채우는 식욕도 헛되고 눈으로 보는 것도 헛됩니다. 그리고 결국 해 아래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다시 반복했습니다. 이 글을 반복해서 여러 번 읽게 되면 자칫하면 염세주의자가 될 것만 같습니다. 물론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 전도서의 의도는 또 목적은 결코 아니겠습니다. 사실 전도서는 귀납법적으로 쓰여진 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하고 싶고 또 들려주고 싶은 핵심은 뒤에 나옵니다. 먼저 살짝 그 내용을 보면 십이 장입니다. 십이 장의 일 절과 이 절 그리고 십삼 절, 십사 절을 제가 한번 읽어서 연결해서 읽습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이것이 전도서의 결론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장절로 구분되어 있는 전도서를 읽다 보니까 오늘처럼 육 장을 읽으면 마치 육 장이 전체 결론을 말하는 것처럼 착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의 모든 일들이 헛것처럼 여겨지는 이유가 있다면 그 속에 하나님이 없기 때문입니다. 삶의 이유와 목적이신 하나님을 뺐는데, 하나님이 빠지셨는데 어떻게 어디에서 삶의 이유와 목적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이 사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서의 또 다른 결론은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결국 헛될 뿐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사실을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은 전도서의 말씀이 우리를 허무함으로 염세주의로 이끌지 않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일들, 지혜로움, 부자가 되는 것, 오래 사는 것, 많은 자손을 거느리는 것 등은 모두 이 땅의 권세자들과 소위 말하는 성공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삶의 의미와 목적입니다.
이와 같은 것들을 얻었다고 자랑하고 그것에 만족하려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모든 것들이 속빈 깡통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들의 자랑과 성공을 부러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전도서는 아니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이 빠졌다면 결국 헛될 뿐입니다. 그러면서 점점 우리의 관심을 세상에서 하나님께로 옮겨가는 것이 전도서의 말씀의 의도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또한 우리는 인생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과 함께라면 의미가 생긴다는 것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라면 세상의 모든 일은 다 의미가 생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 있는 우리에게는 헛된 일이 하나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세상의 모든 것들을 의미 있는 일로 만들고 또 누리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의 일은 하나님이 빠지면 다 헛됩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아무리 부자가 되는 것도, 아무리 세상이 말하는 성공을 거두어도 하나님이 빠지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 사실을 전도서가 우리에게 들려주며 그래서 하나님을 놓치지 말라고 하나님을 붙잡으라 이야기합니다. 이 권면에 귀 기울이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모든 것 중에 하나님을 붙잡는 삶 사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